난이도 긴데. 이거 뭐야, 이거 클라이밍해? 이야씨. 오!
봄이 왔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차라리 이렇게 돼. 차라리 바위 표시로 먼저 올라가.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도 돼. 왜냐면 나는 이게 내려가면 안 되거든.
사나이 봄철이냐 봄봄 씨약시 봄철이냐 봄봄 삼색동 그늘 아래 봄나비 귀엽다.
이렇게 무조건 올라가는 게 나아. 바위는. 근데 이거는 등산길이고 저쪽 길은 하산길이야.
늙은 봄철이냐 봄봄 젊은이 봄철이냐 봄봄 흑갑사 댕기 끝에 단풍이감 귀엽다. 얼씨구 좋지 절씨구 좋아 가잔다 어깨 겹고 안개 낀 산속으로 발을 맞춰 꽃 피는 벌판으로. 얼씨구 좋지 절씨구 좋아 가잔다 배를 저어 꿈 같은 강을 건너.
불이. 아, 아. 오, 축령산 정상 1.67km밖에 안 남았대.
노래 부르자.
그러게.
수리머리에 가면 수리바위.
안 무서워?
빰빰
오!
소나무.
오!
구경하는 여기는 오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기도 거기 가지 마. 가지 마. 길을 받아라. 응, 갑시다.
봄이 왔어요.
여기서 쉬어도 좋았겠다. 와, 되게 멋지다.
사나이 봄철이냐 봄봄 씨약시 봄철이냐 봄봄 삼색동 그늘 아래 봄나비 귀엽다.
여긴 길이 없어. 아니, 있는 줄 알았지.
늙은 봄철이냐 봄봄 젊은이 봄철이냐 봄봄 흑갑사 비행기 끝에 단풍이 귀엽다.
<laughs>
얼씨구 좋지 절씨구 좋아. 얼씨구 좋지 절씨구 좋아. 가잔다 어깨 겹고 안개 낀 산속으로 발을 맞춰 꽃 피는 발판으로.
나무.
얼씨구 좋지 절씨구 좋아. 가잔다 배를 저어 꿈 같은 강을 건너.
물이 보인 나무. 히?
노래 부르자.
자기 보이는 자기. <laughs> 난 여기 갈 거야. <laughs> 여기. 좋네. 후후. 이건 도대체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laughs> 나 왼쪽. <laughs> 나 왼쪽. 아, 네, 왼쪽. <laughs> 이거 어떻게 가냐고. 저 산을. 가는 사람 있네.
오늘만 기다려왔잖아. 떨리는 목소리가 말해주고 있잖아.
나는 안 간다고. 못 간다고. 아유.
Yeah.
아유.
아마 넌 모를 거야 내 맘. 덕분에 잠을 못 자 매일 밤. Oh, 숨기려 해봤자 금방 티가 나서.
수련. 여기서 수련했다고?
날씨도 좋은데 한강 어때?
그래서 나비바위야? 이름도 참 많이 봤잖아.
바람이라도 좀 세게 돌려 말하니까 어색한가. 솔직히 말했어 너 하나밖에 안 보인다고.
근데 이 산에 올라오기도 힘들었겠다. 그러게.
자연스레 내 맘에 꽃 한 송이가 피었네.
절벽이야.
Yeah. I don't know 너의 마음속, I don't know 너의 미소, I don't know 대답해줘. 괜히 식은땀만 흘리는 걸. 너도 솔직히 말해줘 같은 마음이라고.
마스크를 산 사람이 3분의 1 맞다니까. 아, 여기 너무 좋아.
야, 너는 무슨 뜻인지
어?
멋지다고.
응.
라고 이 말 듣고 싶다고 yeah. 가고 있어 난, 가고 있어 난, 가고 있어 난 너에게로. 가고 있어 난, 가고 있어 난, 가고 있어 난 너에게로. 오늘만 기다려왔잖아. 떨리는 목소리가 말해주고 있잖아. 다른 여잔 관심 없단 말야. 너도 잘 알잖아. 기다렸어 오늘만.
뭐야, 15m? 150m? 가자, 가자, 가자. 난이도 긴데? 이거 뭐야, 이거 클라이밍 해? 이야, 씨. 오! 이건 좀 아닌데? 오우. 이거 롱다리가 아니면 못 올라가겠는데? 50m를 이렇게만 했어. 으쌰.
야, 이 계단이 참 나한테는 쥐약인데.
여기야, 우리 일로 내려가면 돼, 이제.
음.
결국.
커피 먹어.
칼로리 짱. 캐러멜 착착 묻혀있네 그냥. 맛있다. 음. 이게 끝이야. 큰 거 먹어. 시내를 건너야 돼. 이야.
다리가 이뻐.
촬영을 할 거예요?
그거 좋아하는 어, 그래요?
재래식 옛날 할머니들 하시던
아유, 잘 먹겠습니다.
이거는 오각지순이에요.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오가피순
이거 있나 보시네.
사랑이 봄철이냐 봄봄 씨약시 봄철이냐 봄봄 삼색동 그늘 아래 봄나비 엉 귀엽다.